최재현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재현 의원입니다. 담배 제조물의 결함 인정 및 사회적 책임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이천십사 년부터 담배회사가 흡연의 유해성을 은폐하고 소비자가 알 권리를 침해한 데에 따른 책임을 묻기 위해 케이티앤지, 한국필립모리스, 비에이티코리아 등을 상대로 약 오백삼십삼억 원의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 소송은 흡연 관련 질환으로 인한 건강보험 재정 손실을 회복하고 담배 제조사의 사회적 책임 규명을 위한 중요한 조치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일 심 재판부는 담배회사의 제조물 결함과 인과관계를 인정하지 않아 공단이 패소하였으며 현재 항소심이 진행 중입니다. 흡연은 폐암, 심혈관 질환 등 치명적 질병의 주요 원인으로 국민 건강과 공공의료 재정에 막대한 부담을 초래합니다. 특히 간접 흡연 피해는 비흡연자에게까지 건강 위험을 확대시키며 이로 인한 연간 진료비는 수조 원에 달합니다. 그러나 담배 제조사는 수십 년간 유해성 경고와 정보 제공을 소홀히 하며 책임을 회피해 왔습니다. 이에 담배 제조사의 제조물 결함 인정과 사회적 책임 이행, 그리고 금연 환경 조성을 위한 정책 강화에 촉구하고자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결의안 전문 낭독으로 대신하오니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담배 제조물 결함 인정 및 사회적 책임 촉구 결의안. 익산시는 금연 환경 조성 및 간접 흡연 피해 방지 조례 제사 조에 시민의 건강보호를 위하여 흡연으로 인한 피해 방지를 위해 대책을 마련하고 추진하여야 함을 책무로 규정하고 있으며, 국민건강증진법 제삼 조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건강에 관한 국민의 관심을 높이고 국민 건강을 증진할 책임을 진다고 명시하고 있다. 흡연은 폐암, 심혈관 질환 등 치명적인 질병의 주요 원인으로 국민 건강에 막대한 피해를 초래하고 있다. 또한 간접 흡연은 비흡연자에도 심각한 건강상의 위험을 가하며 사회적 비용 증가와 함께 국민건강보험 재정에 부담을 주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배 제조사는 제품의 유해성에 대한 충분한 경고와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으며 제조물 결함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이천십사 년부터 흡연으로 인한 건강보험 재정 손실과 국민건강 침해를 바로잡기 위해 담배 제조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였으나 일 심에서 기각 판결을 받았다. 그러나 이후 연구 결과는 흡연과 폐암 발병 간의 인과관계를 입증하며 공단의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다. 흡연자의 폐암 발생 위험은 비흡연자 대비 약 삼십오 배 높으며 지속적인 간접 흡연 역시 흡연자 수준의 건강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한다. 세계보건기구의 담배 규제 기본 협약은 담배 제조사의 책임을 명확히 하고 금연 환경 조성을 위한 국제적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에서도 금연경, 금연 정책 강화에 논의되고 있으며 국회는 이천이십삼 년 담배 유해성 관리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여 담배 제품의 상세한 유해 정보를 국민에게 공개토록 했다. 이는 기존 타르, 니코틴 등 일부 성분 표시만 됐던 관행이 제조물 책임법에 따른 결함임을 시사한다. 일 심 재판부는 흡연 시작과 지속 여부를 자유의지로 판단하며 제조물 결함을 인정하지 않았으나 담배 제조사가 충분한 경고와 정보를 제공하지 않은 점은 소비자의 알 권리와 선택권 침해로 볼 수 있다. 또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본연의 역할에 따라 담배 제조물 결함으로 발생한 재정 손실에 대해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것은 적절하며 이는 캐나다와 미국 등의 해외 사례에서도 인정된 바 있다. 현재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담배 소송 항소심을 진행하고 있으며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건강보험 재정 지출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것은 합리적인 조치라고 할 수 있다. 이에 익산시의회는 담배 제조사의 제조물 결함 인정과 흡연에 따른 각종 폐해를 예방, 예방을 위한 사회적 책임을 촉구하고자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담배 제조사는 모든 유해 성분과 흡연으로 인한 위험성을 소비자인 국민이 충분히 인식할 수 있도록 표시상의 결함 및 제조물 결함을 인정하라. 하나, 담배 제조사는 흡연으로 인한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보험 진료비 부담과 직간접적인 건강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이행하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라. 하나, 보건복지부 및 관계기관은 국민건강 증진을 위해 담배규제 기본 협약 등의 국제기준을 반영하여 금연 환경조성 정책을 더욱 강화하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익산시의회.